미국의 중앙은행 역할을 하는 연방준비제도, 즉 연준이 올해 첫 통화정책회의에서 기준금리를 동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 회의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즉 FOMC가 이틀 동안 심도 있는 논의를 거친 끝에 내려진 결정인데요. 이에 따라 기준금리는 기존과 같은 4.25%에서 4.5% 범위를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작년 9월, 11월, 그리고 12월 세 차례에 걸쳐 이어졌던 금리 인하 조치는 당분간 멈추게 되었습니다. 현재 한국의 기준금리는 3% 수준인데요. 이번 금리 동결 결정으로 인해 한국과 미국 간의 금리 차이는 상단 기준으로 1.5%포인트 차이를 계속 유지하게 됩니다. 연준이 이번에 금리를 내리지 않고 동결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큰 요인은 최근 미국의 물가 상승률, 즉 인플레이션 둔화세가 예상보다 정체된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즉 물가가 빠르게 떨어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섣불리 금리를 내리면 오히려 경제가 과열될 가능성이 있다는 우려가 작용한 것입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이유는 현재 미국 경제를 둘러싼 불확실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특히 트럼프 행정부가 추진 중인 여러 경제정책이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아직 확실하지 않다는 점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정부는 관세 정책을 조정하고 감세안을 추진하는 한편 이민 정책도 변화시키겠다고 예고한 상태인데요. 이러한 정책들이 실제로 시행되면 미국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반대로 불확실성을 더욱 키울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연준이 섣불리 금리를 조정하기보다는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상황을 지켜보겠다는 판단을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이 같은 신중한 태도는 이미 지난 12월 FOMC 회의에서도 드러난 바 있습니다. 당시 공개된 의사록에 따르면 연준 위원들 사이에서는 금리를 너무 빠른 속도로 내리는 것이 오히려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즉 경제가 아직 충분히 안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급격한 금리 인하는 오히려 시장의 불안을 키울 수 있기 때문에 보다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한편 시장에서는 앞으로 연준이 어떤 방향으로 금리를 조정할지에 대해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의 금리 선물시장 데이터를 보면 시장 참가자들은 올해 말까지 연준이 기준금리를 두 차례 인하할 확률을 약 32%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한 번만 인하할 확률은 28% 정도로 보고 있는데요. 이는 시장이 연준의 금리 정책에 대해 아직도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주목해야 할 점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을 강하게 압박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경제를 더욱 부양하기 위해 금리를 빠르게 내릴 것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그것도 단순한 인하가 아니라 상당히 큰 폭으로 금리를 낮춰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연준의 제롬 파월 의장은 금리 정책에 있어 독립성을 강조하며 신중한 접근을 유지하고 있어 두 사람 간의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갈등이 심화될 경우 단순한 정책 논쟁을 넘어 연준의 독립성을 둘러싼 논란으로까지 번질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연준이 향후 어떤 결정을 내릴지에 따라 미국 경제뿐만 아니라 글로벌 금융시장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의 경제 상황과 연준의 행보를 면밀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